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40장입니다. 40장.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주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돌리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밝고 거룩한 길로 걸어가게 인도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사랑하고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향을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우리 명성교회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명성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어둠의 영들이 다 내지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시고 나의 가정이 하나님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명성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올려드리며 살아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밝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어둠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실망의 영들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낙심의 영들도 떠나가게 하여 주시사 밝고 거룩한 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에스겔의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되고 중요한지를 깨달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듣겠나이다. 오늘도 말씀하신 목사님에게 주실 축복 내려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 읽고 들을 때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16장입니다. 에스겔 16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네가 많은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달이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베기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걸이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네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굳고 형통하여 왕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네 화려함으로 말미암아 네 영광이 이방 중에 퍼졌음은 내가 네게 입힌 영화로 네 화려함이 온전함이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이제 명성교회에는 명성이라는 이름이 등장하기 때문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고 마음을 기울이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면은 참 좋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신약 성경에 있는 탕자의 비유하고 조금 비슷한 맥락이 있습니다.
그 완전히 망가진 탕자의 모습을 피투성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회복된 탕자의 모습을 뭐라고 합니까? 왕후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코피가 잘 안 터지는데 이전에 이렇게 너무 과로했는지 그것도 주일날 아침에 코피가 터진 적이 있었습니다. 코피가 터지니까 이게 멈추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집사님 불러서 나를 좀 태워달라고 해서 응급실에 가서 조치를 받고 약을 맞고 또 이렇게 피를 멈추게 하고 코를 막고 일부 예배는 부교역자에게 맡기고 이렇게 치료를 받다가 조금 안정이 되어서 11시 예배 가까운 시간에 돌아왔습니다. 코피가 터져서 힘들고 어렵고 코가 이만큼 부어 있을 때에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보면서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셨나요? 그럴 때에 인간이라면은, 사람이라면은, 사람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살고 있다라면은, 아유 목사님 얼마나 힘드세요? 얼마나 아프세요? 그죠? 당연히 인지상정으로 그렇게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 맞을 겁니다. 아무도 염려하지 않고 아무도 걱정해 주지 않는다라면은 얼마나 외롭고 아무도 관심이 없다는 거죠. 네가 죽든지 말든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죠. 한 분이 와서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머리에서 터졌으면 죽었겠네요. 이러시더라고요. 충격에 충격을 받은 그 말이 여전히 상처가 되어서 남아 있습니다. 나는 네가 죽든지 말든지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 사랑도 없고 아무 생각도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예루살렘 백성들이 어떤 존재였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태어날 때부터 버려져서 아무도 돌보지 않는 피투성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당연히 돌아보고 돌봐야죠. 울면은 눈물을 닦아주고 먹을 것을 주고 그렇게 해야죠. 그런데 아무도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던 우리도 그처럼 철저히 버려진 상태라는 거죠. 세상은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죽든지 살든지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만나주셨고 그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 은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많은 성도님들은 그래도 이렇게 저의 코를 쳐다보면서 아유, 목사님 얼마나 힘드셨으면 그러셨을까요? 라고 권사님들이, 그래도 어머니와 같은 권사님들이 그렇게 걱정을 해 주셔서 마음에 있던 원망과 무관심에서 그래도 조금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선물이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세상은 무관심하지만은 하나님은 관심이 있으시고 하나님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아들이신 예수님을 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도다. 할렐루야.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저는 6절의 말씀에 많은 생각과 묵상과 기도의 제목을 붙잡게 하셨습니다. 피투성이로 버려진 아기는 스스로 살아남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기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살아있으라. 살아있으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은혜 베풀어 줄 테니까 너 살아있어야 된다. 피투성이라고 할지라도 나를 붙잡아야 된다. 피투성이라고 할지라도 은혜를 구해야 된다. 피투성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해야 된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내 영혼아, 네가 상처받고 힘들고 외롭고 버림받은 존재라고 생각한다고 할지라도 마음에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여러 가지 고민이 있고 서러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때론 사람들의 무관심 때문에, 무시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있고 깨어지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들아, 너는 피투성이라고 할지라도 살아있으라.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할렐루야.
아멘.
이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피투성이가 되어 있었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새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사단 마귀의 종노릇 하던 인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옮겨주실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무리 연단과 시련과 고난이 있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피투성이와 같은 상처를 입은 자라고 할지라도 주 안에서 살아있으라. 믿음으로 살아있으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있으라. 할렐루야.
아멘.
그 살아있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8절 이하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을 맺은 신부가 됩니다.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며 그 모든 피를 닦아내시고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로 삼아주시는데 왕후의 자리에 올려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고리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너에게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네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 은혜를 받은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신 이 예루살렘의 명성이 온 열방에 퍼졌다라는 거예요. 피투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씻어내고 닦아내고 입히시고 귀금속을 장착하게 하시고 곱게 만들어주시고 형통하게 만들어주시사 왕후의 자리에 올랐구나. 이 왕후 거룩한 이름이 온 열방 가운데 명성 있게 만들어 주셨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이 명성을 잃어버리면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됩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뒤에 있는 말씀은 시간 관계상 제가 이제 몇 주를 뛰어넘을, 며칠을 뛰어넘을 건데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귀하고 복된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투성이와 같은 존재를 씻어내고 닦아내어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타락하지 말고 이제는 그 명성에 걸맞는 왕후답게 은혜 생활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타락하여 우상 숭배하여 더럽혀졌다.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거룩한 길로 다녀야 된다. 밝은 길로 다녀야 된다. 은혜를 붙잡아야 된다. 은혜를 지켜야 된다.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깨어지고 피투성이가 된다고 할지라도 너는 살아있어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있고 은혜로 살아있고 주님이 닦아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는 영적인 명성을 잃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중국의 유명한 명의 의사가 있습니다. 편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채나라를 방문했을 때에 왕후가 그를 궁으로 초대했습니다. 대접이 너무너무 황송해서 편작은 왕후의 진맥을 짚어주게 됩니다. 맥이 심상치 않습니다. 몸이 안에서 아픈 거예요. 치료를 권했습니다. 그런데 왕후는 오히려 편작을 무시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건강한데, 내가 이렇게 튼튼한데 그게 무슨 말이요? 있지도 않은 병을 고치고 왕후를 고쳤다고 자랑하려고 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이 명의 편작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편작은 일주일 뒤에 다시 궁으로 들어와 진맥을 하고 다시 치료를 받아야 된다라고 권했지만 여전히 이 왕후는 거절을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 다시 궁으로 들어와서 진맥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떠나면서 말합니다. 그 사이에 병이 뼈 안으로 들어갔으니 이제 나라도 어찌할 방법이 없네요. 그리고 한 달 뒤에 병세가 급격히 나빠진 왕후는 편작을 찾았으나 때를 놓쳤다라는 것을 알았던 편작은 이미 다른 나라로 떠나버리고 며칠 후에 왕후는 숨을 거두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영적인 명성을 지켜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지켜내지 못하면은, 그 때를 지켜내지 못하면은, 때를 놓쳐버리면은 다 상하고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무지와 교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게 만들고 주님의 은총이 떠나가게 된다는 걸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엎드려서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주여, 저는 피투성이로 버려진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닦으시고 씻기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끝까지 세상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밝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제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아멘.
이 기도의 제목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때로는 삶을 살아내고 버텨내는 동안에 마음이 깨어지고 갈라지고 조각조각 나고 찢겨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를 씻으시고 닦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주님의 능력에 손 붙들고 하나님 나라 이루는 그 순간까지 버티고 견디고 거룩하게 살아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명성교회 하나님의 자녀된 명성이 두루두루 끝까지 떨쳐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마음에 상처 입은 자들, 또 몸에 상처 입고 또 입원해 있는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현기열 권사님 이명으로 계속 치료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리스도 제 아버지 하나님.